시편 99편 말씀을 통해서 성탄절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기 구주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성탄, 거룩한 탄생, 그래서 성탄, 성탄절 이렇게 하는데 오늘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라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탄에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예배하는 것입니다. 성탄, 아기 구주 예수님의 거룩한 탄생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축하하고 서로를 축복하는 그런 시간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많이 있죠. 그래서 잔치를 벌릴 수가 있습니다. 기쁨과 사랑과 생명의 교제를 나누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입니다. 그래서 성탄 감사 주일로 지키고 있는 것이죠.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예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기 구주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죄로부터 건지시고 죽음에서 살리시고 구원하셨는데 구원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배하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 말씀도 모세와 아론과 사무엘이 간구하매 응답하셨다. 이렇게 말씀이 시작되죠. 그러면 이제 영원 전부터 계시고 영원까지 계시는 영원하시는 여호와께서 태초라는 시간이 되니까, 자, 영원 전부터 계셨죠. 쭉 계시다가 태초라는 시간이 되니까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잖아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사람이 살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만든 다음에 마지막으로 사람을 만드셨다는 것이고, 사람을 만드셨는데 여호와의 형상대로 모양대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인간 창조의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인간 창조의 독특한 점은 여호와의 형상, 여호와의 모양대로 만드신 것이죠. 그리고 나서 하신 말씀이 너희는 내 백성이다. 여호와는 왕이라는 말이죠. 나는 왕이고 너희는 내 백성이다. 그래서 백성은 왕의 통치, 다스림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왕이 그를, 백성들을 지키고 보호하고 인도하잖아요. 그러니까 생명과 안녕을 누리기 위해서는 재산도 보호를 받고 가진 모든 것, 자신의 생명까지 보호를 받기 위해서는 왕의 통치 다스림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나서 너희는 내 자녀라 그랬어요. 그 말은 여호와께서는 우리를 만드신 부모, 아버지가 되시는 것이죠. 아버지가 되셔서 우리를 자녀 삼아서 아들, 딸 삼으셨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를 여호와의 모양과 형상대로 만드신지 아십니까? 왜 우리를 백성 삼으시되 거룩한 친백성 삼으신지 아십니까? 왜 우리를 자녀 삼으신지 아십니까? 그것은 내가 그들과 함께 하려고.
내가 그들 중에 거하려고. 이게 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내려가서 430년 동안 종살이 하잖아요. 그런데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어요. 그 노예 생활에서 스스로 자신들을 구원해낼 수 없었어요. 그들의 힘과 능력으로는 할 수 없었고, 자신들이 동원한 모든 것으로서 할 수 없었고, 그 누구도 할 수 없었고, 어떤 것도 할 수 없었고, 그래서 4대 동안, 4대 대를 이어서 횟수로 말하면 430년 동안 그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 예언의 말씀이 성취된 사건이에요. 왜냐하면은 아브람을 부르시죠? 아브람을 부르셔서 이제 아브라함이 되게 하시는데, 창세기 15장 말씀 보면은 중요한 내용이 나와요. 언약, 말씀으로 하신 약속 언약인데 횃불 언약이 있거든요. 횃불 언약. 그런데 그 언약식을 맺는데 마지막에 예언의 말씀을 아브람에게 하세요. 그건 뭐냐면은 네 자손들이 앞으로 태어날, 지금 무자하잖아요. 자식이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자손의 복을 주리라고 약속하셨죠. 그러면 그 말씀을 이루시기 때문에 나중에 자손을 낳게 될 것인데 대를 이어서 네 자손들이 애굽으로 내려가서 애굽 나라를 지정하죠. 4대 만에 다시 돌아오리라. 4대. 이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그 말씀이 이루어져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여호와인데 야곱이 70여 명의 가족을 데리고 애굽의 국무총리로 있는 그 요셉에게 애굽으로 내려가죠. 그래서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데 그 말씀을 통해서 어떤 일이 이루어집니까? 그들이 번성하게 돼요. 여호와께서 천지 만물을 만드시고 여호와의 모양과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신 다음에 사람에게 하신 일, 첫 번째 일이 뭔지 아십니까? 복을 주셨어요. 복을. 여호와께서 우리를 만드실 때 성경 말씀을 정리해 보면은 여호와의 영광을 위하여 여호와의 모양과 형상대로 우리를 나를 만드셨어요. 여호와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고 두 번째는 여호와께서 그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나를 만드시되 찬송케 하도록 만드셨습니다. 찬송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되 최고의 영광을 받으시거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창조의 목적은 복을 주시려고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영광을 위해서 지으심을 받은 나고, 그리고 내가 살아가면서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나를 만드시고 부모를 통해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그 여호와, 나에게 생명 주시고 나의 생명의 주인이시고 나의 주인이시고 내게 있는 모든 것의 주인 되신 여호와를 찬송하는 데 있습니다.
그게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여호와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랬잖아요. 그래, 영광을 위해 살아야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게 뭐예요? 찬송이에요. 찬송이 무슨 뜻이라고요? 나를 가장 낮춰서 여호와를 가장 높여드리는 모든 행위가 찬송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입술로 이렇게 여호와를 높여드립니다. 영광을 받으세요. 이것도 찬송이죠. 또 우리가 찬송했잖아요. 주께 영광, 모든 영광을 주님께, 이렇게 찬송했잖아요. 영광을 이렇게 불렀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찬송이에요. 그리고 시를 낭독하는 것도 찬송이에요. 우리가 이제 막 그 손을 들고 여호와를 향하여 하는 것도 찬송이고요. 우리가 무릎을 꿇고 엎드려 여호와를 향하는 것도 찬송이고요. 악기를 동원해서 이래 악기를 통해서 연주하는 것도 찬송이고요. 악기와 함께 더불어 목소리를 내서 여호와를 높여드리는 것도 찬송이죠. 그러니까 모든 것이 조건만 충족되면 돼요. 어떤 행위든지 나를 가장 낮춰서 여호와를 가장 높여드리면 그것이 찬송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광을 위해서 지으신 자를 내게 오게 하라. 그리고 내가 그들을 지은 것은 나를 찬송케 하려 함이라. 그런데 놀라운 것은 왜 영광을 위해서 지으셨고 그 다음에 찬송하게 하셔서 영광을 받으시냐면 세 번째, 우리에게 나에게 복을 주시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사람을 만드시고 첫 번째 한 일이 뭐냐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복을 주십니다. 틀림없잖아요. 그러니까 왜 여호와의 영광을 위해서 만드셨어요? 복을 주시려고. 왜 여호와를 찬송함으로 영광을 돌리게 하셨어요? 복을 주시려고. 여호와를 위한 것인데 결국은 우리를 위한 것이고 나를 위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을 주시되 최고의 복을 주셨어요. 그 복이 번성의 복이잖아요. 번성의 복을 주시려고 만드셨다고요. 그리고 번성의 복을 주셨다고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나에게도 번성의 복을 주시려고 나를 만드셔서 부모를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러면 번성의 복을 주신 거야. 번성의 복을 누려야 돼. 그 번성이라는 복이 뭔지 아십니까? 더 크고 더 강하고 넓어지는 복이 번성이에요. 이보다 더 좋은 복은 없어요. 더 크고요, 더 강하고 더 넓어지는 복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보다, 그러니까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가면 갈수록 잘 되고 마지막까지 잘 되게 하는 복입니다. 이게 번성의 복이에요. 그러니까 어제보다 오늘이 더 커져, 더 강해져, 더 넓어져. 개인의 삶도, 가정도, 생업도, 기업도, 행하는 모든 일도 번성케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의 말씀을 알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사는 것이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네 번째 목적이 뭐예요? 자, 영광을 위해서, 찬송을 받으시기 위해서, 복 주시기 위해서. 네 번째가 뭐냐면 그들 중에 함께 거하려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430년 동안 종살이 하던 그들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부르짖어 간구했어요. 간절히 구했어요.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런데 여호와께서는 간구하면 반드시 들으시고 귀를 기울이시고 그리고 응답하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래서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해방시키시고 자유케 하시고 애굽에서 나오게 하십니다. 그것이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폈던 대로 출애굽기 3장 6절, 7절, 8절, 9절이잖아요. 여호와께서 보고 듣고 알고 내려와서 건져내고 인도하여 데려가리라 이렇게 하셨어요. 7가지. 여호와께서 보셨어요. 430년 동안 포로 생활을 보고 듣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어요. 보고 부르짖음을 들으셨어요. 그 보고 들은 대로 아셔요. 근데 스스로 문제를 해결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내려오셔. 개입하셔요. 그게 구원이죠. 내려오셔서 그들을 건져내세요. 해방시키시죠. 10가지 재앙을 내려서 바로 왕이 굴복하게 하시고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어보내게 되죠. 건져내요. 출애굽. 그리고 광야 40년 동안 그들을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크고 아름답고 광대한 땅으로 데려가리라 하신 말씀을 이루십니다. 이것이 성경의 증거고 역사적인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출애굽기에 답이 나와요. 왜 여러분 성막을 만들라 하신지 아십니까? 왜 성막에서 제사 드리라고 하신지 아십니까? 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지 아십니까? 왜 이스라엘 백성을 이 광야 40년 동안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지 아십니까? 왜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데려가리라고 약속하신지 아십니까? 그것은 뭐예요? 내가 그들 중에 거하려고. 아멘. 그렇게 답을 분명하게 말씀해요. 내가 이렇게 한 이유가 뭔지 알아? 내가 그들 중에 거하려고, 함께 하려고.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려고. 그러니까 성탄인데요. 예수님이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시잖아요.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구원할 것을 말씀하시고 약속하시고 그 하신 약속의 말씀 이루셔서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구원자가 필요하신데 죄가 없으신 의로우신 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 성탄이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들 중에 거하려고. 이해되신가요?
우리와 나와 함께 하려고. 그래서 성경 말씀에서는 흑암에 앉은 백성들에게 우리 예수님이 세상의 빛으로 오셨도다 그랬어요. 흑암이잖아요. 빛이 없잖아요. 근데 빛 가운데로 오셔서 어두움 가운데 있는 데에 빛으로 함께 하시기 위해서, 어둠을 밝히기 위해서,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살려내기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흑암 가운데 있는 백성들인 우리에게 나에게 빛으로 오신 겁니다. 그것이 성탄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봐보세요. 영광을 위해서, 찬송케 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리고 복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제 이해되시죠? 그러면 이 네 가지를 다 통틀어서 여호와께서 이것을 다 이루시기 위해서 여호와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뭘까요? 그게 예배예요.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여호와께서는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예배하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어다 그랬죠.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여호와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예배는요, 예배의 대상은 여호와요. 우리를 위한 것도 아니고 나를 위한 것도 아니에요. 그 누구를 위한 것도 아니에요. 예배 시간은 여호와를 위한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예배를 통해서 오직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 여호와만 영광을 받으십니다. 예배를 통해서 나를 낮추고 여호와를 높여드리는 시간입니다. 찬송입니다. 그러면 예배를 통해서 복을 주셔요. 그래서 예배 마지막 시간에 축도 시간이 있잖아요. 축복기도의 약자가 축도예요. 그러니까 축복은 복을 달라고 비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보다 더 강한 복을 주실 수 있는 능력 있는 그분한테 이 사람들에게 복을 달라고 비는 게 축복이라니까요. 그러니까 목사는 복을 줄 능력이 없어요. 근데 축복권이 있잖아. 오늘 예배드리는 성도들에게 우리 여호와께서 복의 여호와, 복을 주실 수 있는 그 여호와께서 복을 달라고 축복, 복을 달라고 비는 기도가 축복 기도야. 그러면 그 축복 기도를 들으시고 여호와께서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복을 주십니다. 번성의 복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봐보세요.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러면 다 이루어져. 영광을 돌리죠. 찬송을 돌리죠. 그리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시죠. 여호와께서 예배드리는 우리와 나와 함께 하시죠. 임마누엘이 그 뜻이에요. 임마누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함께 계시다. 이게 임마누엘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인 우리와 나와 함께하기 위해서 이 모든 일을 행하시고 우리와 나와 함께 하세요. 그리고 죽을 때까지 함께 하시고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이죠. 그분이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그 사건이 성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해야 될 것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예배하는 거예요. 예배. 오늘 말씀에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그랬어요. 근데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거룩한 산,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성산, 거룩한 산이 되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거하시기 때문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거룩한 교회가 되는 겁니다. 거룩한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하신 여호와께서 우리 안에 내 안에 함께 하시잖아요. 그럼 우리가 성전이라고요. 너희가 성전인 것과 우리가 성전이 돼요. 여호와께서 거하시면 성전이에요. 너희가 성전인 것과 여호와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 안에 거하신다 그 말이죠. 우리 안에 거하시기 원하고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 안에 거하시되 우리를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영원토록 함께 하셔서 번성의 복을 주시고 반드시 번성의 복을 누리게 하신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25일은 성탄절이잖아요. 25일날 11시 예배 드리죠. 그러면 방금 우리가 예배 시간 전에도 기쁘다 구주오셨네 찬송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기쁘다 구주오셨네. 이 성탄절, 자, 성탄 세자는 뭐라고요? 성탄절이죠. 어? 그 다음에 이 다섯 자는 뭐예요? 크리스마스죠. 크리스마스. 그 다음에 일곱 자는 메리 크리스마스죠. 메리. 즐거운 크리스마스라는 거잖아요. 즐거운 성탄절. 메리 즐거운 크리스마스 성탄절. 그러면 이 메리 크리스마스가 시작된 그 어원을 아세요? 유래를? 성탄절은 아기구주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이잖아요. 근데 메리는 즐거운 거잖아요. 그게 미사라는 뜻이야. 미사. 예배. 천주교에서 미사 드린다고 하죠. 예배. 그러니까 성탄절에 아기구주 예수님께 구원자신 그 예수님께 예배하는 날이야. 엄마 이해되시죠? 그래서 예배가 중요하다고. 예배. 이 모든 것을 다 하나의 단어로 말하면 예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약시대에 이제 이렇게 점진적으로 왔잖아요. 말씀하신 걸 다 이루셨잖아요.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예배한 자를 찾으신다. 예배할 때가 원하니 곧 이때라고 주님이 말씀하시고 지금부터 예배하라는 거죠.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예배한 자를 찾으시기 때문에 예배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배할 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려야 받으시기 때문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지금 이때 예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고 있습니다.
이보다 더 기쁘고 의미 있는 성탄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사실들을 깨닫는 것보다 더 귀하고 소중한 성탄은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해마다 성탄을 맞았지만은 금년 2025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성탄에서는 우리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고 여호와를 찬송하고 여호와께서 주시는 번성의 복을 누리고 여호와와 함께하는 그런 성탄이 되시고 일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마음껏 축복합니다.